너 때문에 하루 종일 고민하지만 널 어떻게 해야 좋을지 잘 모르겠어 난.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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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baby, baby, baby. 그 눈빛은 나 아찔하고 헷갈리게 해. 내 이성적인 감각들을 흩어지게 해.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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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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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마네킹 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평소같이 하면 되는데 또 나를 보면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 눈, 코, 입 표정도 팔다리 걸음도 내 말을 듣지 않죠. 덤덤덤덤덤덤덤 심장이 떨림도 날뛰는 기분도 맘대로 되질 않죠. 덤덤덤덤덤덤덤 덤덤덤 덤덤 덤덤덤 덤덤덤 덤덤덤덤덤덤 덤덤 덤덤 덤덤덤 덤덤덤 낭만적인 영화를 난 꿈꿔왔지만 이 사랑은 내 손에 땀을 쥐게 해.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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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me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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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마네킹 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평소같이 하면 되는데 또 너를 보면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 내 볼 마이클 잭슨 때 난 너의 빌리 진이 아냐. Don't you leave me alone. 하지만 애매한 반응 난 원해 backward. 포기 못해 나의 man in the mirror. Why you wanna cheat on me? 난 너무 짓궂지. Boy you make me scream. 너에게 왜 이러지. 하긴 너의 love 정말 never felt so good. 그건 아마 짜릿하다 못해 watching the thriller. 내 너에게서 헤어날 수 없나 봐. 미워도 싫지가 않잖아. 저 언니처럼 되고 싶은데 넌 자꾸 나를 귀엽다고 하는 걸까 왜. 로봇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어떡하지 고장났나 봐.
싫은 홀복도 다 까먹었어 나. 눈, 코, 입 표정도 팔다리 걸음도 내 말을 듣지 않죠. 덤덤덤덤덤덤덤 심장이 떨림도 날뛰는 기분도 맘대로 되질 않죠.
와, 이 분위기 어쩔 거예요. 레드벨벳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네. 너무 춥고 지금 숨차죠? 숨 좀 고르고요. 네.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에 레드벨벳 보려고 기다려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한 분씩, 한 분씩 인사 한번 제대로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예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아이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네. 이렇게 야외 무대에 이렇게 오면 정말 사진 촬영하러 오신 팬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이럴 때 좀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게 막 안무하고 막 이러다 보면 머리카락이 가리고 막 눈 감고 있고 이런 사진 많죠?
네, 저희 팀이 특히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그 이제 과격한 춤이 되게 많은데 네, 팬분들이 그래도 거기 중에서도 예쁜 사진 잘 골라서 올려주시더라고요.
안무가 과격하니까. 예쁜 사진 걸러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흑역사가 또 탄생하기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특별히 여기 와 계신 분들을 위해서 포토타임을 잠깐만 가져보겠습니다. 자, 제가 세 번에 걸쳐서 신호를 드릴게요. 자, 깜찍함, 깜찍함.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cutie sexy, cutie sexy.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발랄함 선사해드릴게요. 발랄함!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특별히 시간 드렸으니까 부디 예쁜 사진으로 많이 업로드 부탁드립니다. 네, 음원 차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진짜 쟁쟁한 가수들이 그렇게 컴백을 했는데도 러시안 룰렛이 진짜 오래 있어요, 차트에.
그러니까요. 저희도 너무 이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계속 있으니까 어, 우리 노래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나 보다 생각도 들고 너무 감사드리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레드벨벳 많이 사랑해달라는 인사와 함께 네, 앞으로의 계획도 한 분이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희 레드벨벳 러시안 룰렛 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으면서 정말 행복하게 활동 끝냈는데요. 어, 다음 활동도
어, 다음 활동 어, 것도 어, 열심히 준비해서 나올 테니까요. 다음 활동 기대 많이 해주시고 레드벨벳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거세게 불고 있는데 이때 찍은 사진을 쓰지 마요, 여러분. 약속한 거예요, 그렇죠? 자, 레드벨벳에게 마지막 노래를 청해 들으면서 오늘의 이 무대를 네, 마무리할까 합니다. 광화문광장에서 특집으로 전해드렸던 박지윤의 가요광장 이바디 가자. 오늘 뜻깊은 자리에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오랜 시간 함께해서 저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제가 그리워지시면 매일 낮 열두 시 쿨에프엠에서 방송되는 박지윤의 가요광장도 청취 부탁드리고요. 오늘 레드벨벳의 노래로 이 시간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기다리셨던 노래 러시안 룰렛 보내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기는 가벼움일 뿐이라고 너 이렇게 못된 얘기로 자꾸 피해가려고만 하니 왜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너답지 않게 heartbeat 거려 나를 볼 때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켜는 Russian roulette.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내게 맡기게 될 거야. 넌 달콤한 너의 러시안 룰렛. 갑자기 secret eyes 외면하지 못해. 버티면 내가 푸푸푸 받아들여 이제 네맘 온통 내 모습 채워지게 꿈꿀 때 지친 나를 찾게 돼. 마지막 love escape 내게 말해도 흔들려 네 목소리도 장난스레 스친 눈빛 너머로 어쩔 줄 모르는 네 모습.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너답지 않게 heartbeat 거려 나를 볼 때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껴는 Russian roulette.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내게 맡기게 될 거야. 넌 달콤한 나의 러시안 룰렛. 이토록 깊은 꿈이 넌 처음일걸. 내 맘이 이 밤이 아른거리는 게 I can't control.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 날 터질 듯한 heartbeat 키는 내가 줄게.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가는 러시안 룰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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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이미 미친 날 빼놓을 수도 없게 바뀌어 네 심장 더 깊은 곳 달콤한 너의 러시안 룰렛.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 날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 날 heartbeat.